어느 늦은 오후 가을 햇살이 창을 넘어 방 안 깊숙이 스며들던 날이었다. 서울 외곽의 오래된 아파트, 조용한 전세방 한켠에서 박성태 씨는 혼자 책상을 마주하고 있었다. 그의 눈앞에는 은행 통장과 적금 내역, 그리고 그가 직접 만든 간이 가계부가 펼쳐져 있었다. 삼십오 년 넘게 한 회사를 다니며 묵묵히 버텨왔고 어느덧 정년이 가까워졌다. 회사는 은근히 퇴직을 권유하고 있고 후배들은 그를 존경보다는 부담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마음 한켠이 시리게 저려왔지만 가장 불안한 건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숫자였다. 통장에 찍힌 금액은 생각보다 현실적이지 않았고 매달 나갈 돈은 끝이 없어 보였다. 그가 속삭이듯 혼잣말을 했다. 도대체 얼마나 있어야 되는 걸까? 이 나이에 퇴직해도 되는 걸까? 성태 씨의 이야기만이 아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마주하게 될 순간이다. 퇴직은 단지 회사에서 물러나는 일이 아니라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급여의 끈을 놓는 순간이기도 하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남는 것은 삶을 이어갈 자산이 아니라면 불안과 공허뿐일 것이다. 퇴직 전 쌓아야 할 현실적인 금액선이란 대체 어떤 모습일까? 우리는 그 질문 앞에서 막막한 침묵에 잠기곤 한다. 부산 해운대 인근의 한 작은 아파트에 사는 김영희 씨는 올해 예순셋이다. 남편은 몇 년 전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두 자녀는 모두 독립해 다른 지역에 살고 있다. 이십 년 넘게 학원 강사로 일하다 코로나로 일거리가 끊긴 후로는 소일거리로 마트 계산대를 보기도 했다. 하지만 나이든 여성에게 돌아오는 일자리는 많지 않았고 그나마 건강도 자주 나빠져서 이제는 완전히 쉬고 있는 상태다. 그녀의 유일한 고정수입은 국민연금 수령액과 소액의 주택연금이다. 통장 잔고는 줄어들기만 하고 가끔 병원에 다녀오고 나면 마음은 한없이 작아졌다. 무엇보다 그녀를 가장 불안하게 만든 건 이 돈으로 내가 몇 년을 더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었다. 한 달의 생활비로 들어가는 돈은 일정했고 그 중에서도 주거비와 식비는 줄일 수 없는 부분이었다. 퇴직 전에 통장에 적어도 몇 억은 있어야 했나 봐요. 그땐 몰랐어요. 그냥 아이들 대학 보내는 게 우선이었죠. 정작 제 노후는 준비하지 못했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낮고 깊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가 필요한 걸까? 정확한 정답은 누구에게도 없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감은 존재한다. 보통 전문가들은 퇴직 이후 부부 기준 월 평균 생활비를 일정 금액으로 추산하고 이를 평균 기대여명까지 계산해 대략적인 필요 자산을 제시한다. 하지만 그것은 계산일 뿐이고 현실은 계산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아프기도 하고 갑자기 가족에게 돈이 나가기도 하고 생각지 못한 지출이 연달아 생기기도 한다. 결국 필요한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여유였다. 마음의 여유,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여유, 그리고 무엇보다 삶을 지키는 존엄을 위한 여유. 서울 구로동의 한 빌라에 사는 정진호 씨는 퇴직한 지 오 년이 넘었다. 그는 중소기업에서 삼십 년 가까이 일한 뒤 퇴직금을 받아 나왔고 이후엔 별다른 수입 없이 국민연금과 퇴직금 일부를 쪼개 써왔다.
그는 퇴직 전 자산이 어느 정도는 있으니 괜찮을 거라 믿었다. 하지만 아들의 결혼, 딸의 유학 비용, 그리고 노부모의 요양비까지 떠맡다 보니 통장은 예상보다 빠르게 비어갔다. 퇴직 직전에 딱히 내가 원하는 금액선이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저 버티면 되겠지 했죠. 그런데 세상은 생각보다 냉정했어요. 그는 종종 동네 도서관에 앉아 신문을 읽고 하루를 조용히 보내며 살아간다. 외로움은 익숙해졌지만 생활비 앞에서 주눅드는 마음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이 나이에 다시 뭔가를 시작하긴 힘들고 그저 후회하지 않도록 자식들한테 짐되지 않으려고 조심하는 거죠. 이렇듯 누군가에게 퇴직 전 쌓아야 할 금액선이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인생의 마지막 긴 여정을 떠나기 전에 필요한 최소한의 등불이며 예측할 수 없는 고요 속의 폭풍을 견뎌낼 돛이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적어도 내가 나를 지킬 수 있을 만큼은 있어야 한다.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나오는 급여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 언제든 내 몸이 더는 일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그렇게 멈추는 날이 생각보다 갑작스럽게 올 수도 있다는 현실. 그 모든 것을 고려할 때 우리는 오늘의 통장을 다시 들여다보게 된다. 퇴직은 끝이 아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퇴직은 때때로 너무 큰 시작이다. 마치 바람 한 점 없는 바다에 작은 배 한 척을 밀어내는 것처럼 우리는 그 배에 몸을 싣고 은퇴라는 긴 항해를 떠난다. 그 배가 뒤집히지 않도록 통장이라는 무게추가 필요하다. 숫자는 우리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지만 삶을 지탱해줄 뿌리가 되어준다. 그리고 그 뿌리가 충분히 단단해야 우리는 안심하고 노후를 바라볼 수 있다. 지금 당신의 통장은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준비되어 있는가? 오늘의 작은 결심이 내일의 평온을 지킨다. 당신이 원하는 노후는 멀리 있지 않다. 다만 그 노후를 지키기 위한 준비는 지금부터 시작된다. 지금이 가장 빠르다. 지금이 가장 필요하다. 퇴직 전 반드시 쌓아야 할 금액선을 묻는 질문은 결국 얼마면 안전한가에 대한 본질적인 고민으로 이어진다. 많은 사람들이 정년이라는 이정표를 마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시간의 흐름으로 여기지만 실상 그것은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 중 하나이며 동시에 가장 불안정한 출발점이기도 하다. 회사라는 조직이 제공하던 월급, 건강보험, 퇴직금, 명확한 소속감은 퇴직과 함께 모두 사라지고 남은 인생은 전적으로 자신의 판단과 준비에 맡겨진다. 그렇기에 퇴직 전에 통장에 얼마가 있어야 하는가 하는 문제는 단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계산이다. 우선 전제해야 할 것은 평균 수명과 건강 수명의 격차다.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 수명은 남녀 모두 점점 늘어나 이제는 칠십 대 후반을 넘어 여든을 향해 가고 있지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시점은 그것보다 십 년 이상 짧다. 즉, 퇴직 이후의 삶은 대부분 일정한 소득 없이 의료비와 생활비가 증가하는 시기라는 것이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노년의 빈곤은 이미 구조적인 문제로 자리 잡았다. 국민연금만으로는 기본 생계를 유지하기조차 어려운 구조 속에서 퇴직 전에 자산을 어느 정도 축적하지 못하면 그 이후의 삶은 점점 수축되고 외로운 국면으로 접어든다. 실제로 통계청과 금융감독원의 자료에 따르면 은퇴자 가구가 필요로 하는 월평균 생활비는 최소한의 수준에서 책정해도 단독 가구 기준으로 백만 원 중후반, 부부 기준으로는 이백만 원 이상이 필요하다. 여기에 병원비, 각종 유지비, 예비 지출을 포함하면 금액은 더욱 올라간다. 단순히 이 수치를 연 단위로 환산해 남은 기대 여명만큼 곱해보아도 노후에 필요한 자금은 적게는 수억 원 단위에서 논의돼야 한다. 퇴직 전 현실적으로 필요한 자산 기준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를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첫째는 고정 지출이다. 주거비, 건강보험료, 식비, 통신비 등 매달 반복적으로 나가는 항목은 노후에도 반드시 발생한다. 둘째는 변수 지출이다. 의료비나 자녀 결혼, 본인의 예기치 않은 장기 입원 같은 돌발 상황은 대부분 자산을 급속도로 줄이는 요인이 된다. 셋째는 심리적 안정이다. 통장에 일정 수준 이상의 잔고가 있느냐 없느냐는 단순한 숫자의 차이가 아니라 노후 삶의 질과 직결된다. 돈이 없을 때 인간은 스스로를 축소시키며 주변과의 관계도 단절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마지막은 존엄이다. 은퇴 후에도 자신의 선택을 지켜낼 수 있으려면 최소한의 경제적 기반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 단순히 많을수록 좋다는 말로는 충분하지 않다. 먼저 현재 자신의 소비 패턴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토대로 최소 생활비와 여유 생활비의 기준선을 나누어야 한다. 그리고 이 생활비 수준을 유지하기 위한 자산의 총액을 계산해보는 것이 필요하다. 예컨대 생활비가 월 이백만 원 수준이고 은퇴 후 최소 이십 년을 더 살아야 한다면 단순 계산으로도 자금은 오억 원 가까이 필요하다. 물론 이 중 일부는 국민연금이나 다른 연금 수령액으로 충당할 수 있겠지만 나머지를 어떤 방식으로 마련할 것인지는 별개의 문제다. 퇴직 전 자산은 보통 세 가지로 구성된다. 현금성 자산, 부동산, 그리고 연금 자산이다. 이 중 현금성 자산은 유동성을 위해 필수적이며 부동산은 주거 목적과 동시에 안정적인 자산 보존 수단으로 기능할 수 있다. 연금 자산은 현금 흐름을 보장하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다. 따라서 퇴직 전에는 이 세 가지가 균형 있게 배분되어야 한다. 특히 연금은 국민연금 외에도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수단이 존재하며 이들을 어떻게 조합하고 수령 시기를 조절하느냐에 따라 총 수령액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전문가들은 대체로 퇴직 전 최소한 이억 원 이상의 유동 자산과 안정적 거주지를 확보하고 국민연금 이외에도 월 일정 수준의 추가 연금이 확보된 구조를 권장한다. 물론 개인마다 상황은 다르다. 하지만 이 정도는 있어야 산다는 기준은 결국 이 정도는 있어야 지키고 싶은 삶을 지킬 수 있다는 기준이기도 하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퇴직 이후의 삶의 구조를 재편하는 것이다.
더 이상 돈을 쓰기만 하는 구조가 아니라 작더라도 일정한 수입을 만들 수 있는 틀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자신의 경험을 살린 재능 기부형 일자리, 시간제 일, 소규모 창업 등이 그것이다. 중요한 것은 규모보다 지속 가능성이다. 안정적인 수입원이 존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노후는 그 질에서 큰 차이를 보인다. 결국 퇴직 전에 쌓아야 할 금액이란 단순히 계좌 속 숫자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설계하는 기준선이다. 이 기준선이 뚜렷할수록 우리는 퇴직 이후에도 삶의 방향을 잃지 않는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단 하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지금 이 순간의 소비와 저축, 자산관리 방식 하나하나가 모여 미래의 안정을 만든다. 퇴직은 언젠가 반드시 오지만 준비는 지금부터 시작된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작이고 막막하다고 느낄수록 숫자는 구체적으로 점검해야 한다. 당신의 통장은 지금 어떤 여정을 준비하고 있는가? 그 물음 앞에 진지하게 마주하는 시간, 그것이 바로 노후의 안정을 지키는 첫 걸음이다.